3번 항목을 보면 티웨이항공에서 여러분들이 이루고 싶은 꿈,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꿈, 왜 그 꿈을 가졌는지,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어떻게 그 꿈을 이룰 것인지도 서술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어떻게 이룰 것인지에 대한 포인트는 대한항공의 1번 항목과 조금은 구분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제가 좀 팁을 드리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뉼쌤입니다. 자, 여러분들 티웨이항공 채용이 올해가 지나기 전 소식을 전해주어서 너무너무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들 채용 준비하시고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서류 작성하시는데 여념이 없으실 것 같은데요. 최근 대한항공의 서류 항목하고 매우 유사성을 띤 항목들이 많아서 여러분들 작성하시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아요. 시간이 되신다면 대한항공 채용 관련해서 업로드 해드린 영상 한번 보시면서 소주제 작성하는 팁 한번 챙겨보시고, 그리고 티웨이항공과 유사하다고 생각되는 그 항목에 대한 팁이 어떻게 나갔는지 한번 가볍게 시청하시고 이 영상을 두 번째로 시청해 주시면 효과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지금 첨삭을 진행을 하는 과정에서 가장 강조드리는 부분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자소서 이 글자 제한 수가 지금 두 항공사 모두 그렇게 넉넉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표현들을 깔끔하게 줄여나가시는 이러한 노력들이 굉장히 중요해 보이고요. 가능하다면 이제 다양한 부사들, 항상, 늘, 자주, 굉장히, 상당히 이런 친구들 전부 다 제거하시면서 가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동사 같은 친구들을 이렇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어체로 너무 풀어서 적어놓은 그 대본을 문어체, 글에 더 어울리는 깔끔한 체들로 교체하셔가지고 동사 같은 것들도 굳이 너무 길다면 깨끗하게 잘라서 깔끔하게 작성을 하시면서 글자 수 제한에 맞게 제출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티웨이항공 자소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티웨이항공 첫 번째 항목은 본인이 가장 친한 친구에 대해서 서술하는 내용이고, 그 친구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잘 맞는 사이인 건지 설명해달라는 항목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항목이 객실승무직의 중요한 역량에 대해서 서술하시는 내용이고, 본인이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요거는 대한항공 2번 항목, 객실승무원 관련한 항목과 정말 유사성이 강하기 때문에 장거리에 대한 느낌이 들어있던 특성으로 대한항공을 작성하셨다면 티웨이항공이 장거리를 가기는 하지만 현재 주력 노선은 중단거리이기 때문에 LCC 항공사에 맞는 내용으로 잘 정리하셔가지고 그 내용을 또 적용해 보실 수도 있겠다. 그래서 어렵지 않은 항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3번 항목을 보면 티웨이 항공에서 여러분들이 이루고 싶은 꿈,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꿈, 왜 그 꿈을 가졌는지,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어떻게 그 꿈을 이룰 것인지도 서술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어떻게 이룰 것인지에 대한 포인트는 대한항공의 1번 항목과 조금은 구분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제가 좀 팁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항목부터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여러분들 본인과 친한 친구에 대해서 글을 작성해 주셔야 되는데, 결국은 이 친구와 내가 잘 부합하는 점에 대해서 글을 쓰고 있기 때문에 친구에 대해서 특성을 설명할 때 자꾸 자기 자신을 끼워 넣으면서 나도요, 나도 똑같거든요, 나도 그거 참 잘하는 사람인데요, 이런 얘기 안 쓰셔도 돼요. 아주 깨끗하게 그 친구가 가지고 있는 특성과 강점들을 서술해 주시면 그 내용이 곧 여러분들의 장점이다라는 것을 뒤쪽에 가서 부합하는 내용으로 연결할 거기 때문에 친구에 대한 소개를 할 때는 깔끔하게 친구에 대한 자랑과 장점에 대한 소개에 대해서 깨끗하게 작성해 주시는 문단으로 완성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너무 지나친 자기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하고 싶어하는 그런 부담스러운 글쓰기 피해 주시고 친구의 특성에 대해서 깔끔하게 작성한 한 문단 정도는 분명히 나와줘야 된다. 자, 그러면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항상 항공사의 인재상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고 시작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티웨이 항공의 인재상을 보니까요. 도전의 가치를 아는 사람, 그리고 창의적 인재, 그리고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는 사람, 그리고 국제적인 유머 감각을 가진 소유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죠. 일단은 이 도전하는 가치를 아는 사람은 여러분들 다 해석해 보실 수 있겠죠? 뭔가 정지되어 있지 않고 자꾸 무엇인가 도전하고 동적으로 살아가는 캐릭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캐릭터는 창의적인 캐릭터인데 뭔가 한 가지 고정된 생각 안에서 이렇게 생각이 막혀있는 스타일이 아니라 미래지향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다면 해결하려고 하고 뭔가 아이디어가 있다면 제안하려고 하는 그런 창의적인 어떤 인재에 대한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는 사람인데요. 저는 이 열린 마음으로 소통한다라는 개념이 듣는 것에 있어서 늘 상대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존중하면서 듣는 그런 열린 마음에 대해서 해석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뭔가 어떤 사람들은 누군가 상대방이 이야기를 할 때 너 지금 무슨 얘기 하려고 하는 거야? 하는 어떤 의심이나 불안감으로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거나, 일단은 상대의 지식보다 내 지식이 훌륭하다는 생각으로 그 사람의 생각을 중요하게 무게 있게 듣지 않고 대충 듣는 스타일의 사람들, 저는 이런 사람들이 열린 마음이 아니라 좀 폐쇄적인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캐릭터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 열린 마음에 대한 부분은 경청으로 한번 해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국제적 유머 감각, 좀 이해하기 쉽지 않은 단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그랬어요. 이 국제적인 유머 감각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우리가 모국의 그 사람들과 함께 할 때에는 늘 뭐든지 기꺼이 돕고 어떤 이야기든 서슴없이 공유하고 즐겁고 참 위트 있는 사람인데, 다른 나라 사람들과 함께 할 때에는 이런 행동이 좀 위축되고 제한적이게 달라지면서 한국 사람들, 그러니까 국내의 사람들과 대화할 때 함께 일할 때와는 다르게 외국 고객들 또는 외국 사람들과 함께하는 과정에서 좀 행동이 달라지는 이런 캐릭터. 그래서 외국 사람들과 또는 외국의 문화에서 함께 할 때에도 주눅들지 않고 위축되지 않고 굉장히 자유롭고 즐겁게 행동할 수 있는 이런 캐릭터들, 그런 분들이 국제적 유머 감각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제가 티웨이 항공의 인재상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티웨이 항공 인재상에 대한 느낌을 좀 가지고 있는 친구를 소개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제안을 하고 싶어서 그래요. 자, 여러분들이 결국 친구가 가지고 있는 장점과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잘 부합한다는 이야기를 할 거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티웨이 항공의 인재상에 나와 있는 느낌을 가진 친구 위주로 친한 친구를 찾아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선생님은 이 티웨이 항공의 인재상을 쭉 보면서 도전의 가치를 아는 사람이라고 하는 친구, 친한 친구가 탁 떠올랐어요. 그래서 이 친구를 가지고 이야기를 풀어볼 겁니다. 그러면 이 친구는 도전을 참 좋아하는 스타일의 친구였는데 대학교 때 인연을 맺었던 친구였고, 동아리 활동에 대한 도전도 강력하게 하는 스타일이었고, 동아리의 행사에도 잘 참여하는 스타일의 친구였어요.
학과 행사에도 참 관심이 많았던 친구여서 다양한 학과 활동과 아이디어를 제안하는 친구였어요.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제공해주는 해외 프로그램 같은 것들도 잘 알아보고 열심히 도전해서 기회를 가지게 되면 해외 생활도 즐겁게 잘하고 돌아오는 그런 친구였어요. 저와 이 친구는 지방 출신 친구였고 학교도 지방대를 나왔던 친구였기 때문에 이 친구는 서울에서 좀 더 전문적이고 그리고 인지도가 있는 그런 교수님 밑에서 공부를 해보고 싶다라는 또 새로운 도전을 고민하게 되면서 서울에 올라와서 이름난 학교에 석사, 박사까지 과정을 취득하고 실제 국가기관에서 근무를 하는 친구예요. 이 친구의 전반적인 도전 정신들과 과정들을 설명을 한 다음에 저도 이런 도전 정신이 매우 유사하고 부합하는 사람이었다. 이런 부분이 우리가 가장 잘 맞더라 하면서 이야기를 진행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선생님은 평소에 주변 지인들이 저에게 해준 한 줄 평? 이런 말들을 좀 쓸 건데, 저 또한 주변에서 유라가 이야기한 그 말은 꼭 이루어질 것 같아 라는 그런 평을 듣기도 했었고, 유라 너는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걸 다음번에 만나면 꼭 하고 있더라, 이런 표현들을 해준다. 그래서 저는 그 친구와 무언가 도전하고 끊임없이 활동적으로 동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매우 유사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잘 맞는 부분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서로의 도전에 대해서 잘 응원해주고 윈윈하는 사이다. 이렇게 설명해보고 싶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도 티웨이 항공의 인재상의 향기가 조금은 느껴질 수 있게 1번 항목을 작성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항목은 여러분들 대한항공 선생님 영상에서 참고하셔가지고 승무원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작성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3번 항목 중에 대한항공의 1번 항목으로 대체할 수 없는 새로운 질문 항목이 추가가 된 부분이 있죠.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꿈, 왜 가지게 되었는지, 자, 요거까지는 대한항공하고 1번 항목하고 굉장히 유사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가 어떤 부분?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 꿈을 이룰 것이냐. 그래서 이제 그 이룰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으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은요, 이 이루고 싶은 꿈을 이렇게 좀 정하고 싶어요. 티웨이 항공이 지금 LCC 항공사 중에서도 시드니를 지금 운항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라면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꿈으로 티웨이 항공이 장거리 노선에 대해서 LCC 중 가장 성공한 사례를 가지고 있는 항공사이고 장거리 노선을 가장 최다로 많이 보유하고 있는 LCC 항공사이다. 그런 미래의 모습을 보는 것이 저의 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저는 이것을 어떻게 이룰 것이냐라고 이제 물어보셨기 때문에 티웨이 항공이 현재 시드니 노선을 운항을 하고 있는데 이 시드니 노선에서 고객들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해서 기여를 하겠다. 그래서 full service carrier로 장거리 노선을 운항하는 것보다 고객님들께서 LCC를 이용해서 장거리를 탑승했을 때 얼마나 합리적인 소비가 가능하고 LCC 항공사의 서비스의 퀄리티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 인식을 심어드리는데 많은 기여를 하고 싶다. 그렇게 되면 고객님들께서 장거리 노선은 FSC라는 인식에서 장거리 노선도 LCC라는 인식을 가지시게 될 것이고, 이것은 점차 티웨이 항공이 장거리 노선을 개발하고자 하는 노력으로 충분히 반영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래서 저는 LCC 항공사 중 장거리에 있어 성공적인 사례를 보여준 모범 항공사 플러스 장거리 노선을 가장 최다 보유하고 있는 LCC 항공사라는 타이틀을 가지는 것이 티웨이 항공에서 가장 이루고 싶은 꿈이다. 그래서 이것을 실현하기 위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노력을 하고 싶다. 이런 내용으로 저는 한번 풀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목표를 가지시는지는 자유롭게 선택을 하시고 오히려 그 꿈을 이룰 수 있게 하는 내용에 대해서 훨씬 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제안들을 하시면서 작성해 주셔야 되겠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간결하게나마 팁을 드리려고 이렇게 급하게 찾아왔는데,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아이디어, 여러분들의 뇌를 좀 더 적극적이고 활발하게 활성화시키는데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자소서 작성하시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